건 아닐 거야. 뭐 바퀴벌레 1주년 하루 지났으면 찍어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분명히 이건 무슨 병만 유즈맵일 거야. 내 생각에 분명히 그레이드님이 만든 유즈맵일 텐데. 님, 이건 님이 만든 걸로인 줄 아는데. 야, 잠깐. 빨강아. 이거 니가 만든 맵 아니냐? <laughs> 잠깐만. 나 놀랬어. 아니, 뭐야. 씨. 뭐야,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곱등이는 스스로 번식하면 점점 개체수가 늘어난다. 뭐 어쩌라고. 이건 뭐 하는 거야? 내 건 어딨어? 야, 시민 크기가 너무 극혐인데? 이거 700 이상이면 안 된다고? 타이머 60초를 설정 이 시간에 곱등이 개수를 줄이지 못하면 패배한다. 시민 크기 보쇼. 곱등이 통로. 그럼 뭘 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 이야, 이거 보니까 무슨 시민 크기가. 특별 VIP 회원님 안녕하세요. 자, 유아용 난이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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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너무, 너무 그거라잖아.
Howdy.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Sure thing.
퀸.
Yep, I'm going.
야, 이건 Q로 공격?
No sweat. I'm going. No sweat. I'm going. No sweat.
뭐 어떻게 하는 거야?
Sure thing. No sweat.
그러니까
All right. Yep.
저놈 밟아서 죽여야 되는 거야?
Sure thing. I'm going.
아, 밟아서 죽이는 거구나.
Yep. No sweat.
알겠어. 밟아서 죽이는 거구나.
Yep, I'm going.
좋아, 좋아.
Yep.
밟아서 공격.
All right. Sure thing.
밟아서 공격.
All right.
안 죽어.
I'm going. Yep. Sure thing.
곱등이가 존나 안 뒤지네.
I'm going. No sweat.
곱등이 뒤지세요.
I'm going.
곱등이 통로는 내가, 그래, 여긴 내가 할게.
Hey there. No sweat.
그래, 여긴 내가 할게.
Yep, I'm going.
야, 시민이 졸라 커서 일로 못 지나간다.
No sweat. I'm going. All right. No sweat.
아니, 시민이 너무 커서 일로 못 가잖아.
I'm going. No sweat.
이건 또 뭔 시츄에이션이야, 이건.
I'm going. No sweat. All right. I'm going. Sure thing.
야, 이거 은근히 징그러워. 이거 보면 아오니 같아. 아오니 같아. 이건 대체 무슨 유즈맵이지?
No sweat. I'm going. Yep, I'm going.
마치 이건 아오니를 하는 것 같은.
All right. No sweat.
야, 저기 곱등이 죽여라. 연두야, 너 뭐해?
Sure thing. All right.
아니지.
Sure thing.
난 어디 가야 되지? 지금 곱등이가 없는데.
Yep. Sure thing.
주황아, 일로 와봐.
No sweat.
주황아, 일로 와봐.
Yep, I'm going. Sure thing.
주황아, 일로 와보라고. 아, 참 안 오네. 거 참 안 오는구만. 주황아, 일로 와봐.
How y'all doing? All right.
아니, 주황이 나쁜 놈.
Yep.
주황아, 일로 와봐.
Howdy. No sweat.
주황아, 일로 와, 일로 와.
Sure thing. Yep. Sure thing.
주황아, 일로 오라고!
Howdy. Sure thing.
너 블랙이야. 안 오면.
I'm going. No sweat.
일단 이 새끼 죽이고.
Yep. All right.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그래.
I'm going.
이렇게 클 때는 딱 이럴 때 이런 BGM이 좋다고.
No sweat. Sure thing.
아, 좀 오라고.
No sweat. Yep. No sweat. All right.
너무하네. 좀 오라고.
Yep. No sweat. I'm going. Yep.
안 되겠다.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
일로 와. 어디가? CJ 윤수님 안녕하세요. 얘가 너무 딱 좋은데? BGM이 너무 딱 어울린다. 자, 이제는 죽이도록 할게요. 자, 곱등이 죽이자. 야, 이거 사람 못 때리나? 안 되구나. 나 절로 내가 할게요. 아, 꼈어! 꼈어. 야, 여기 꼈어! 야, 주황이가 꼈어, 방금. 주황이가 끼다니. 판타지님, 포도리 123님 안녕하세요. 발로 밟아, 쉐키! 자, 이건. 자, 지금 포도리님이 왔기 때문에 지금 음란마귀는 포기하겠습니다. 바람찍님 안녕하세요. 곱등이 알 포기하고. 곱등이 저기 갔는데 어떻게 죽이지, 저건? 한시방향에서 엇가라는 거예요? 크로커 녹화가 안 되냐고요? 아, 조만간 할게요. 클렌저를 하면서 일단 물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뭐 해야 되구나. 무기는 무기 공격력 700원, 500원? 전 돈이 없는데 뭘 해야 되는 거야 대체? 자, 죽이자. 알 까졌고. 야, 저 가구에 들어간 건 어떻게 해야 되냐? 뭔가 좀 심심한데? 비센님 안녕하세요. 불이 오짐. 그래요? 심심하면 베어그릴스 모드는 그거는 <laughs> 실사판이잖아. 이거 그니까 언제는 언제 할지 모르겠네. 이상씨 공격. 야, 방금 나 곱등이 통로 때렸다. 야, 이거 때릴 수 있잖아. 야, 이거 때릴 수 있어! 잠깐만, 곱등이 통로는 파괴할 수 있잖아. 그래? 헬게이트가 열린다고? 그렇구나. 나 몰랐어. 헬게이트가 뭐 열린다니까 뭐. 그래, 안 뽑을게. 뭐 헬게이트 열린다니까 뭐. 자, 곱등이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더 이상 파괴가 안 되는군요. 제기랄. 부수고 싶은데. 의리 잡니다. 지금이군. 아, 아까워.
Hey there. All right. What's up?
바퀴벌레가 안 나오네요. 자, 바퀴벌레가 안 나오잖아. 여기서 바퀴벌레 나 곱등이가 안 나오구나. 곱등이 안 나오네요, 의외로. 좋아. 어허, 아무것도 파괴가 안 되는군. 뭐야, 깜짝이야! 야, 뭐야, 저거! 노을이? <laughs> 잠깐만, 저거는 너무 무서워. <laughs> 잠깐만, 근데 놀랬어. 야, 일단 죽이자. 바퀴벌레 새끼들 죽이자. 어우, 존나 놀랬네. 자, 일단 죽이고 보자. 곱등이 알도 깠으니까 곱등이 알도 뿌개고. 저놈 어떻게 죽이냐? 야, 이거 번식 졸라 많이 한다. 헬 게이트 열렸다. 좆됐다. 미안해, 얘들아. 어쩔 수 없었어. 재밌잖아. 야, 이거 언제 다 죽이냐, 이거? 이거 언제 다 죽이지? 야, 곱등이 수가 늘어가고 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얘들아, 미안해. 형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형이 재밌자. 곱등이 종축. 미안해, 얘들아. 큰일 났군. 곱등이가 번식해서 째자! 어디로 째야 되지? 어디로 가야 하오? 좆됐다. 빨리 죽이기나 하자, 일단. 번식하기 전에 죽이자. 자, 지금 살 게 뭐가 있지? 무기 공격력 업도 안 돼. 어떡하지? 자, 비비탄 총. 그래. 지금은 일단 비비탄 총을 삽시다, 여러분. 좋아요. 비비탄 총이 최고군. 그래. 너 거기서 가만히 있어. 비비탄 총으로 좀 어떻게 좀 처리해보자. 그렇지. 좀 뭔가 좀 잘 되네. 휴, 비비탄 총이 최고였네. 휴, 다행히 낫네. 자, 일단 시간이 다 지나가기 전에 일단 새끼들을 다 죽여야 되는데 언제 다 죽이냐? 얘들 알은 다 깠냐? 야, 곱등이가 저렇게 큰 거 처음 본다. 야, 조금만 더 죽여. 아, 제발. 안 되네. 세스코가 최고군. 여러분, 세스코 비싸도 부르세요. 곱등이 나타나면 세스코도 불러도 소용이 없다는 말이 있군. 달동형님 안녕하세요.